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조영준 회계사입니다.
네, 김리석 회계사입니다.
이번에 저희는 그 개정세법 관련해서 이제 부동산 관련돼서 좀 디테일하게 들어갈 거고요.
그 우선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날 발표된 이제 부동산 세금 대책에 대한 내용하고 그게 이제 세법 개정안으로 어떻게 이어졌는지 거기까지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우선 취득세부터 이야기를 해보면 기존의 칠백십 대책에서는 개인 같은 경우에는 이 주택자부터 이제 팔 퍼센트, 삼 주택 이상 취득하는 사람부터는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어, 부과한다고 했고, 법인은 주택수와 관계없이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부과를 한다고 발표를 했었어요. 네, 그랬을 텐데 지난 칠월 이십팔일이죠. 의원 발의에 대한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서 어, 요 건에 대해서 수정 의견안을 냈어요. 그래서 법인 같은 경우는 여전히 주택수와 관계없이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매기게끔 했는데, 개인 같은 경우에는 주택수뿐만 아니라 내가 이제 취득하려는 주택이 조정 대상 지역인지 비조정 대상 지역인지에 따라서 취득세율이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처음에 얘기를 했을 때 취득세율이 너무 높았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거기서 약간 풀어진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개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예, 풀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예.
개인 조정지역 대상이 아니면은 음, 표만 보면은 이제 그 양도할 때처럼 취득할 때도 어느 지역에 있는 주택을 먼저 취득하느냐에 따라서 취득세가 달라질 수 있겠네요.
예. 아, 그럴 수 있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구체적으로 일시적 이 주택 취득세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행안부에서 발표를 했는지 칠월 삼십일일 날 행안부 보도자료를 잠시 보시면, 일단은 종전주택 말고 이제 신규 주택을 취득했을 때는 우선적으로, 어, 일 주택 세율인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신고 납부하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종전주택을 처분기간 이내에 처분하지 않고 계속 보유하는 경우라면 이 주택에 대한 세율 팔 퍼센트와의 차액이 추징이 된다. 근데 이제 이 처분 기간이라는 것은, 어, 행안부에서는 종전주택을 삼 년 이내에 처분 멸실, 그리고 종전주택과 신규주택이 모두 조정 대상 지역에 소재한다면 일 년 이내라고 했는데, 사실 이, 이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일시적인 이 주택이면은 바로 높은 취득세율을 적용하는 게 아니고 이제 일 주택인 것처럼 해서 취득세율을 계산한 다음에 근데 이제 일정 시간 내에 이제 처분이 안 된다.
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높은 세율이 들어가는 거니까 급매가 좀 나올 수 있겠네요.
네네.
<laughs> 어.
그리고 이제 그 행안부에서 또 이야기를 했던 게 이제 팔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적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일 주택을 들고 있었는데 한 주택을 더 취득했을 때 그 주택이 조정 대상 지역이라면 팔 퍼센트 취득세율을 적용, 적용을 하고, 내가 주택을 두 개 들고 있었는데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 주택을 취득했을 때는 팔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적용하게끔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십이 퍼센트의 세율인데요. 내가 이 주택을 두 개 들고 있었는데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했을 때는 십이 퍼센트, 내가 삼 주택 이상을 소유자인데 그 다음부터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든 비조정 대상 지역이든 이런 주택을 취득했을 때는 십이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예외가 있어요. 조정 대상 지역을 공시하기 이전에 주택에 대한 매매 계약을 체결한 경우라면 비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되기 전에 주택을 취득한 걸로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칠월 십일 이전까지 괜찮다고 할 때 그 칠일공 대책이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날 딱 계약한 것까지는 오케이.
그렇죠.
어.
오케이, 인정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제가 궁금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지금 일 세대 일 주택 또는 이 주택, 삼 주택 이렇게 쭉 늘어날 때마다 취득세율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주택임대사업자를 낸 사람들의 경우에 그, 그 임대사업을 냈던 주택은 포함이 되는 거죠, 이거는.
네, 맞습니다.
어, 양도세랑 다르게 취득세는 주택임대사업자를 내든 안 내든 모두 다 포함해서 이제 어, 그렇죠.
네. 그렇죠. 주택수에 포함시켜서 취득세를 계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칠일공 대책에서는 발표가 안 됐고 이번에 이제 세법 개정안에서 들어간 내용인데요. 증여를 할 때도 이제 취득세율을 높이도록 이렇게 했었습니다.
음, 맞아요. 요거.
예, 그렇죠.
어.
이제 원래는 이제 무상 취득 같은 경우는 현행은 취득세율이 삼 점 오 퍼센트였는데 조정 대상 지역 내에 삼억 원 이상인 경우에는 취득세율을 십이 퍼센트로 올리고 그 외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퍼센트 기존대로 이렇게 가도록 구분을 두도록 개정을 하도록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다만 이제 보시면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소유주택을 배우자 또는 직계존비속한테 증여한 경우에는 조정 대상 지역이더라도 삼 점 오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받는다. 요건 예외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부터는 이제 법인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변동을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칠일공 대책을 통해서 다주택 보유 법인에 대해서는 중과 최고세율은 육 퍼센트를 적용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법인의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는 기본공제 육억 원과 세부담 상한을 적용하지 않도록 이렇게 발표를 했었는데요.
음.
이 주택 이하 또는 조정대상지역 내 일 주택 이하인 법인 같은 경우에는 삼 퍼센트의 종합부동산세율을, 삼 주택 이상 또는 조정대상지역 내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육 퍼센트의 어, 종합부동산세율을 적용하도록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완전 최대한의 종합부동산세를 때리려 했는데 약간은 좀 줄인 게 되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어, 한 주택 정도는 그래도 육 퍼센트가 아니라 삼 퍼센트 정도로 봐주겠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어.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잘 아시겠지만 법인 같은 경우에 이게 단일 세율로 바뀌었기 때문에 과표와 관계없이 내 주택에 따라서 삼 퍼센트, 육 퍼센트로 이렇게 이제 종합부동산세율을 부과를 하기 때문에 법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부담이 많이 되죠.
음, 음. 그쵸. 음, 음. 맞아요.
다음에 이제 칠일공 대책을 통한 양도세를 설명을 드릴 텐데, 이제 개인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미만 주택에 대해서는 양도세율이 사십 퍼센트였지만 칠십 퍼센트로 대폭 상향이 됐고요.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 주택 같은 경우는 원래는 기본세율인 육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의 양도세율을 적용했었는데 이제 육십 퍼센트로 세율을 적용하도록 했습니다. 근데 이런 양도세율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이후 양도분부터 적용하도록 세법 개정안에서도 동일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잠깐 정리를 하자면은, 그러니까 지금 취득 시점에 취득세도 상향이 됐고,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동안에 보유세도 상향이 됐고, 최종적으로 지금 처분할 때 양도소득세도 상당히 많이 오른 상태예요.
음. 그렇죠.
그죠?
맞습니다.
네.
네. 개인 같은 경우는 뭐 일단은 부동산을 사지 마라. <laughs> 법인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예.
많이 사지 마라. 어, 어.
많이 사지 마라. 그렇죠. 사긴 사되 많이 사지 마라.
<laughs>
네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또 세율뿐만 아니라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세율을 인상하게끔 발표를 했습니다. 기존에는 기본세율에서 이 주택자라고 하면 십 퍼센트 또는 삼 주택 이상이라면 이십 퍼센트의 추가 세율을 적용하게끔 했는데, 이제 이 주택자라고 하면 추가 세율 이십 퍼센트, 삼 주택 이상이라고 하면 삼십 퍼센트의 추가 세율을 적용하게끔 칠일공 대책에서 발표를 했는데, 이건 세법 개정안에서도 동일하게 안이 나왔어요. 그래서 요 내용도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이후 양도분부터 적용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많은 분들이 증여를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사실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세율이 최대로 따지면 사십이 퍼센트, 내년 뭐 사십오 퍼센트로 늘어난다고 하는데, 어쨌든 사십이 퍼센트라고 했을 때도 삼십 퍼센트가 추가가 되면은 이제 칠십이 퍼센트란 말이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은 지방세까지 포함하면은 한 팔십 퍼센트 이렇게 돼버리니까 증여세가 훨씬 싸게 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어.
<laughs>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그런 의미에서도 제가 아까 전에 뭐 부동산 법인 같은 경우에도 나중에 이제 개인의 양도세랑 비교를 해야 된다는 것도 결국 개인 같은 경우에 삼 주택 이상 들고 있으면 말씀하신 지방세 포함한 팔십 퍼센트의 양도세율을 내야 되는데, 법인세 같은 경우 추가 과세를 해도 지금 이십, 이십 퍼센트 추가 과세를 하기로 했으니까 법인세율 이십 퍼센트면 뭐 사십 퍼센트의 법인세율을 내게 되니까 양도세를 계산하면 양도세든 법인세든 결국 이제 팔 대 시점을 계산하면 또 법인이 더 유리할 수도 있다.
그렇죠. 한마디로 이제 부동산 관련돼서 법인은 어, 취득세와 종합부동산세는 개인에 비해서 부담이 큰데, 어, 양도세는 아직은 그래도 압도적으로 훨씬 좋을 수 있다. 어, 특히 이제 단기 매매의 경우에.
그렇죠. 네네. 그렇, 그렇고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종합부동산세도 법인 같은 경우에 부담이 되지만 결국 이제 법인이 그 주택을 양도했을 때 법인세를 낼 때도 종합부동산세가 비용으로 처리가 되니까 비용 처리가 되면 법인세가 더 낮아질 수도 있잖아요. 이 부분도 한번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예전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법인이 이제 무조건 이제 유리하는 경향이라면 이제는 투자를 할 때부터 말씀하신 뭐 취득세라든가 이런 세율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차익이 생길지를 한번 고려해보고 세금을 따져가면서 투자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자, 그리고 이제 칠일공 대책에서 임대사업자에 대한 혜택을 폐지하겠다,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 저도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긴 하거든요.
네.
임대사업자가 어, 근래에 굉장히 많이 늘어났잖아요.
음, 맞습니다.
부동산 임대 법인도 늘어났지만 개인 사업자 중에서도 그동안 이제 별로 사업자를 안 냈던 부분들도 이제 뭐 안 하면은 과태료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하면은 세제상 혜택도 주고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많이 늘어난 상태예요.
음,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이런 혜택을 폐지한다고 딱 들었을 때 그럼 이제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어, 그 부분이 있는데
맞아요. 그래서 이게 일단 어떤 내용이냐고 한다면 칠일공 대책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단기 임대 같은 경우는 아예 이제 신규 등록을 폐지하겠다. 아예 단기 사 년은 이제 막겠다. 그리고 단기 임대 사 년에서 팔 년으로 전환도 불가하다. 장기 임대 같은 경우에도 원칙적으로 신규 등록은 허용이 된다. 하지만 아파트 장기 임대 팔 년은 폐지를 해서 등록을 할 수 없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장기 임대 같은 경우는 원칙적으로 팔 년인데 이제 십 년으로 이걸 연장하게끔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기존에 주택 임대로 등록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라고 하면 현행에서는 뭐 사 년이든 팔 년이든 한번 등록했다가 어, 그 의무 임대 기간이 끝나면 여전히 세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기간이 끝나면 자동적으로 이제 말소를 하게끔 했고요. 등록 말소 시점까지는 세제 혜택을 유지를 하게끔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 조회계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소득세율이 이제 상향이 되면서 십억 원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십오 퍼센트의 소득세율을 적용하게끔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세대 일 주택자 장기 보유 특별공제 거주기간 요건 추가, 이 부분은 작년 이제 십이, 십육 대책에서 이미 발표된 내용이라 많은 분들이 잘 아시고 계실 텐데 이번에 세법 개정안에서도 이 내용이 추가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보유만 하는 게 아니라 거주까지 같이 해야지만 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더 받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거주 요건 할 때, 어, 거주라는 게 사실 뭐 사실 판단을 해야 되는 것도 굉장히 많지만 전입신고하는 걸로 거주 요건 만족이 되는 걸 판단을 그걸로만 하면 될까요?
네. 아, 네네. 네. 네. 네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정부에서 실제 거주했는지 안 거주했는지 요거를 판단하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음, 음.
사실 뭐, 뭐 핸드폰 추적을 할 건가요?
그렇죠. 음,
신용카드 결제한 내역을 확인할 건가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전입된 내역을 가지고 거주를 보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음. 그렇죠.
근데 원칙적으로는 저희가 실거주기 때문에 형식적으로 뭐 전입신고만 했다가 실거주를 안 하면 나중에 요거에 대해서는 추징을 당할 수는 있죠.
음, 음, 음.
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정부에서는 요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전입신고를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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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정부에서도 파악이 어렵지만 그거를 신고를 대리하는 우리들은 <laughs> 사실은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 말고는 저희는 더, 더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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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희도 어떻게 보면 전입신고 내역이라든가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걸로 아는데, 이게 만약에 작정하고 저희한테 <laughs> 어, 사-, 말은 산다고 했는데 실제로 안 산다고 하면 저희는 어쩔 수 없죠.
음, 음, 음. 그쵸. 음. 예, 그쵸. 어, 뭐 할 수가 있는 게 없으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세무 대리인한테는 정확히 이제 말씀을 주셔야지 저희도 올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데, 네.
음, 음, 음. 등본 떼면은 이제 거기에 이제 그 주소 변동 이력상 있잖아요.
음, 네, 네.
일단 그거 무조건 받아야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양도세 주택수 계산에 분양권도 이제 포함되도록 했다. 그래서 기존에는 주택수 산정할 때는 내가 예를 들어서 주택이 하나 있는데 조합원 입주권 하나 보유할 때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질 못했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분양권도 포함해서 내가 주택을 하나 들고 있었는데 분양권 하나 더 들고 있었다면 일 세대 일 주택, 어, 비과세를 적용 못 받는다.
음.
그 적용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 이후 양도하는 분부터 적용하도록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법인의 주택 양도 시 추가세율 인상인데, 이거는 세법 개정안에서 좀 더 추가한 내용인데요. 기존의 칠백십 대책에서는 법인 같은 경우에는 주택을 양도했을 때 추가세율 이십 퍼센트를 적용하도록 발표를 했는데, 이제 주택을 취득하기 위한 권리인 뭐 조합원 입주권이라든지 분양권을 취득하고 양도했을 때도 추가세율 이십 퍼센트를 적용한다.
네. 음.
이렇게 세법 개정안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는 십 퍼센트는 없어지는 건가요, 그럼?
네. 추가 십 퍼센트 말씀이세요?
음, 추가 십 퍼센트.
그렇죠. 추가 십 퍼센트가 이제 추가 이십 퍼센트로 바뀌는 거죠.
추가 이십 퍼센트 바뀌는 거고, 그 비, 비사업용 토지라든가 이런 것도 전부 이제 추가 이십 퍼센트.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비사업용 토지는 여기에 범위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그대로 추가 십 퍼센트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쪽은 그대로 십 퍼센트.
네, 요거는 이제 정부에서 주택만, 예, 좀 규제를 하기 위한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택. 음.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부동산 법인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뭔가 이제 다주택자를, 아, 이건 진짜 여기로는 돈을 벌 수 없겠다, 주택을 매매를 해서는, 그런 것까지는 오케이, 저도 괜찮은데, 하지만 지금까지 이제 투자를 했던 분들이 갑자기 한순간에 어, 출구 전략이 다 막혀버리는 느낌이 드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적어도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 약간은 열어놔야지 이제 그 사람들도 반발이 최소화되고.
맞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업데이트되는 소식이 있으면 그때마다 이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네, 놓치지 말고 저희 영상 꼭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